어쨌거나 그 중화민국 황제국이 아닌 황제국인 청나라가 아닌 청국이 아닌 중화민국의 시작이 되는 날입니다. 사무엘에게 백성들이 와서 위대한 선지자님, 우리에게도 다른 나라처럼 왕을 세워주십시오 하고 부탁을 합니다. 사무엘이 왕을 세운다는 의미가 무슨 의미인 줄 아느냐. 그는 자기의 성을 지으려고 너희를 노역에 이끌 것이다. 그는 다른 나라와 전쟁을 하려고 너희의 자식들을 병사로 차출할 것이다. 자기와 왕국을 유지하기 위해서 너희에게 세금과 노역을 거둘 것이다. 그래도 좋으냐? 이웃나라 보니 왕국들이, 군주국들이 우리를 자꾸 침범하고 힘들게 하는데 우리도 그런 힘을 갖고 싶습니다. 그러니 왕을 세워주십시오. 그러자 사울을 왕으로 기름 부음 바르게 되지요. 그리고 다윗을 거쳐서 이스라엘은 왕국이 됩니다. 이스라엘 예언자들이 늘 후회하고 통탄하고 백성들에게 이야기하는 것이 그것입니다. 하느님의 뜻을 왕이 저버렸다. 왕이 백성들의 수호자가 되기를 지키고 돌보고 그리고 알뜰살뜰하게 살리기를 원했는데 잡아다가 마치 양을 파는 삯꾼처럼 잡아다가 고기를 떼어내고 팔아먹고 가죽을 벗기고, 그래서 양의 비유가 많이 나오게 됩니다. 이 1910년, 11년에 일어난 이 신해혁명 그리고 중화민국의 건국으로 인해서 영향을 받고 우리도 1919년에 3.1운동 후에 대한민국이라고 하는 대한제국을 없애고 대한제국을 더 이상 인정하지 않고 이미 속국이 됐으니 대한민국이라는 임시정부를 수립합니다. 그래서 어찌 보면 지금 건국일 논란이 일어나는 것도 바로 이것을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서입니다. 왕의 지위를 인정하지 않는, 그래서 국민이, 사람들이 주인이다를 이야기한 시작, 아주 커다란 변화입니다. 근데 오늘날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어쩌면 군국을 살지도 모르겠습니다. 해군이 이 마을을 지배한다면 이 마을은 군국입니다. 군인의 마을. 그렇죠. 흔히 이야기하는 요즘에 검사가 이 나라를 지배한다면 검국입니다.
민국이 분명 우리는 대한민국 민국을 사는데 검국이고 군국이고 권국이고 제국이고 돈과 권력과 그리고 또 다른 어떤 권력들이 뛰어들어서 국민의 자리를 대신하고자 할 때 그것은 물론 척결되어야 할 부분의 이유이기도 합니다. 오늘 요나는 그처럼 하느님의 뜻을 니네베 성에 외칩니다. 왕이고 나발이고 하느님의 뜻을 어겼다. 백성들을 끌어다가 노예로 삼고 마구 부리고 백성들의 안녕을 위해서가 아니라 너희의 영위를 위해서 모든 것을 말아먹지 않았느냐. 이 체제에 대한 신랄한 비판을 단 하루 만에 끝냅니다. 재밌지요. 사흘을 건너야 겨우 갈 수 있는 도시를 하루만 외치고서 내일 다 했다고 손 털어버리는 요나도 그렇고, 그걸 듣고 또 어디서 소식을 듣고 회개하는 니네베 왕도 또 그렇습니다. 구원은 그런 것입니다. 제자리로 돌리는 것. 국민의 것을 국민의 것으로 돌리는 것. 그것이 바로 하느님의 뜻이라는 것이지요. 그렇게 다시 하느님이 세우신 질서를 되찾는 것. 그것이 바로 좋은 몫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는 마리아와 마르타의 갈등 중에 마리아는 참 좋은 몫을 택했다라고 이야기하십니다. 물론 이 사회를 구성하는 여러 인자들이 있습니다. 권력이 필요하기도 하지요. 세상을 보호하기 위한 공권력, 권력입니다. 경찰과 군인이 그 공권력의 한 부분이지요. 말 그대로 공동선을 위해서 헌신해야 하는 권력입니다. 그 권력이 사익을 위해서, 집단의 이익을 위해서 사용됐을 때 더 이상 공권력이 아니라 권력을 횡령한, 배임된 권력이라고 이야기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 돈을 가진 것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모든 재화는 하느님께서 모든 이들을 위해 사용하라고 주신 사용권, 공동 사용권이 있습니다. 그것이 개인의 이익만을 위해서 사용되거나 그리고 그것이 물려지거나 그렇게만 될 때 공동선을 외면하는 것이지요. 이 또한 좋은 몫은 아닐 겁니다. 이 사회를 구성하는 모든 인자들이 그 좋은 몫을, 가장 아름다운 몫을 찾아서 살아갈 때 비로소 평화로운 세상은 만들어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독서와 복음을 통해서 하느님의 뜻이 과연 나에게는 어떻게 전해지는지, 나는 또 어떤 평화를 위해서 어떤 몫을 살아가는지, 때로는 감사를, 때로는 반성을, 때로는 격려와 위로를 함께해 주시기를 청합니다.
아멘.